저번에 가르쳐준 것 같은데. <laughs> 잊었어? 벌써 잊었으면 벌을 줘야지. 안 그래요? 후배님? 이 보고서 수정안만 벌써 세 번째. 정신 안 차리고 일하나? 아니면 정신을 다른 데 두고 일하나? 예를 들면 내 자리 서랍에 있던 패들, 채찍, 수갑 그런 거 보고 난 뒤로 정신도 그 서랍에 둔 것 같은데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? 여기 회사인데 낮에는 근무 잘해야지. 그래야 야근할 때 혹독해지지. 응? 뭐라고? <laughs> 반항하네, 조그만 게. 내 서랍에 왜 그런 것들이 있냐고? 알면서 그러는 거야? 모르면서 이러는 거야? 관심 끄고 나가. 응? 비밀로 해준다고? 너가 뭔데? 비밀로 하고 말고가 어딨어? 왜 그러는데? 너 나 좋아해? 그래서 내가 널 만나줘야 하는 거야? 그럼 데이트할래? 시키는 대로 잘하면 좋아하는 거 줄게.
들어와. 왜 그렇게 서 있어? 너랑 내가 앞으로 데이트할 장소. 아, 너가 원하는 데이트는 뭐니? 놀이공원, 영화, 음, 순수한 척 하는 건가? 솔직하게 다시 말해. 나랑 뭘 하고 싶어? 셋을 동안 말해. 하나, 둘, 셋. 그래. 그거 지금 하자. 뭘 놀라. 너가 지금 외친 그 말, 그거 지금 하자고. 싫어? 그럼 약속 하나 할까? 우리끼리 데이트하는 이 모든 것은 비밀로 하고 회사에서도 절대 발설하지 않는다. 녹음 중이야. 너도 동의합니다 라고 말해. 그리고 네 이름 말하고. 내가 너한테 스킨십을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다. 동의하지? 그리고 내 명령에 절대 복종한다. 그리고 날 사랑하지 않는다. 나한테 사랑이란 말로 지저분하게 굴 거면 시작도 하지 마. 나 그렇게 착한 애 아니야. 함부로 사랑에 빠지지 마. 재미없어지니까. 자, 그럼 데이트해볼까?